근데 제가 점집 올 때 손님들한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무당이 100마디 하는 거를 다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너무너무너무 재밌어 이러는 거야. 안녕하세요. 동이신당 금비녀입니다.
너무
너무 웃겨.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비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비녀입니다. 안녕하세요.
텐션이 높아서 저도 덩달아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이게 몇 번째 <laughs> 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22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네.
그렇죠. 23년 되면 사람들이 새해 그 소망도 갖고 뭔가 새로 시작하려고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또 찾아가는 곳 있죠.
아우, 오셔야죠. 자, 연신내에 있습니다. 동이신당 금비녀라는 명패를 갖고 있는 5년차 점잘 보는 제자, 따끈한 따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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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끈한 제자 김서빈입니다.
그 점집 가서 또 올해 한 해 운을 한번 보는데, 그래서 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처음 점집에 가는 분들도 분명 있을 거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네, 점집 가서 뭐 차려야 되는 예절 혹은 준비해야 될 갈 것들.
신년 운세 봐야죠. 계묘년 한 해가 내가 어떨까? 학교는 붙었으니까 뭘 더 공부를 하는 게 좋을까? 회사는 이직을 하는 게 좋을지, 그냥 승진해서 넘어갈지, 아니면 어떻게 될지, 내가 시집을 갈지, 자격증 시험에 붙을지, 뭘 할지 물음표를 띄고 그거에 대한 질문을 하러 무당집에 와야 되는데, 무당집에 오실 때 준비해 갖고 오실 건 별거 없고요. 딱 한 가지, 내 생년월일만 잘 알고 오시면 됩니다. 먼저 가면 무당이 이렇게 이래서 이런 사람이 이렇게 와서 너가 이것 때문에 왔구나라고 점을 치실 거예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뭘 물어봐야 될지 모르잖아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크게 물어보시는 것들을 따져드리면, 저 올해 사업을 할 수 있을까요? 회사를 이직할 수 있을까요? 직업적인 걸 물어보세요. 거기서 디테일하게 더 물어보실 거 더 물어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건강. 저 올해 혹시 수술하거나 뭐 이러진 않을까요? 그리고 세 번째, 금전. 금전을 왜 물어보시냐면요. 저 부자 돼요? 이렇게 물어보지 마시고, 저 올해 백수 안 되고 돈을 까먹진 않고 잘 모을 수 있을까요? 왜 1년 운을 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연애. 연애하시는 분들은 연애, 그리고 자기가 이사운이나 방법이 있나 이런 이사의 그런 방이나 이런 것들, 그런 거 물어보시면 돼요. 거의 큰 틀은 같아요. 그리고 결혼하실 분들은 궁합 보시는 거고. 근데 제가 점집 올 때 손님들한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무당이 100마디 하는 거를 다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무당이 딱 처음에 와서 너 뭐 때문에 왔지? 너 이거 이렇게 해! 말을 하시면 그것만 듣고 가셔도 10만 원 버시는 거예요. 왜냐면 많은 얘기를 들어봤자 중요한 게 먼저 그걸 끝내고, 만약에 너 오늘 회사 이직하고 싶어서 왔지? 3, 4월 달이면 되겠구나가 너 이때 분명히 이직의 변동수가 들어오고 옮기는 게 너한테는 월급은 같을지 몰라도 옮기는 게 더 편할 수 있겠구나. 네가 마음적으로는 편하겠다. 네가 지금 회사에서 너무 사람들한테 시달리지 않니? 3, 4월까지만 버텼다가 이직을 해라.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남은 기간 동안 참는 거예요. 승질대로 나와버리면 금전으로 힘드니까. 그리고 계획을 세울 때 플러스 마이너스를 하려고 점을 보시는 거지, 그 점쟁이가 100가지 말을 다 해줘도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무당한테 와서 제발 뭐야 점이 왜 이렇게 짧아? 그게 아니라 점은 정말 10분 15분이면 다 봐요. 나머지는 같이 온 고객님들 이해시켜드리고, 용어가 어려우니까, 우리들 무당 용어가 어려우니까 낯설으실 거니까 그렇게 해드리고 하는 것 뿐이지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무당집 오셔도 귀신 안 따라 붙어요. 무당집 저희 집 신당 보시면 알겠지만 안 무서워요. 빨간 불 있는 데가 무당집이 아니에요. 옛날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젊은 여자애가 하나 앉아있어요. 안 무섭겠죠? 그러니까 제발 무섭다 소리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사람이지 귀신이 아니에요. 저희는 인간이죠. 혼자 이상한 행위를 하시니까 귀신들이 따라 붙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4주 정도는 난 너무 답답한 손님이 생년월일을 모르는데 자기 친한 김씨 오빠래.
아, 본인 사주가 아니고.
그러면 나는 뭐로 봐? 이름하고 나이만 안 돼. 근데 진짜 막 끌어올려서 느낌 나는 대로 말은 해줄 수 있는데 그건 진짜 어려워. 차라리 사진이라도 한 장 있으면 사진만 띡 보면 할 수 있는데 어렵다고. 아무리 우리가 0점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그렇게 궁금하신 분들, 보실 분들은 미리 조금 준비를 해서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점집에 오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에티켓은 좀 있어야 돼요. 무당한테 화낸다고 달라지지 않아요. 소리치신다고 달라지지 않아요. 어느 정도는 들어드리죠. 근데 아우 난 맨날 말년에 복이 떼는데 지금도 이렇게 힘들게 사는데 이게 뭐냐고요. 가는 무당들마다 나한테 말년복 있다 그런다고. 전 오늘 처음 뵀는데 제가 잘못했으면 얼마나 잘못했겠습니까. 근데 진짜 사주에 말년에 복이 있다고 나와요. 그럼 말년 복이 있는 게 맞아요. 나한테 승질낸다고 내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 <laughs> 나도 나오는 대로 말하는 사람인데 무당집 오셔서 답답하니까 소리치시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조금 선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실 생년월일이 없어도 얼굴만 보고도 점을 봐요. 근데 그래도 누가 누가 우리 집에 왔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이런 사람이 왔다고 하니까 좀 봐주세요. 그렇게 여쭈려고 생년월일을 여쭤보는 거지 이게 없다고 점을 못 보는 건 아니에요. 아닌데 저희도 선생님 신랑님들한테 예우를 갖춰드리는 것처럼 손님분들도 생년월일은 알고 오시면 좋잖아요. 그죠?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고 좀 점집에 대한 무당에 대한 좀 생각을 좀 바꿨으면 좋겠네요, 선생님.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진짜 감기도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코로나도 조심도 하셔야 되겠지만 연말 연시라고 지금 너무 시끄러우니까 너무 즐겁게 연말 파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이 시끄러울 때는 잘못하다가 술 많이 드시고 나쁜 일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빠른 귀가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